금으로 태어난 분들은 냉철함과 결단력 그리고 결과 중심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연애를 할 때 감정적일 때가 물론 있긴 하겠지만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는 것, 말하는 것을 보면 다른 오행으로 태어난 분들에 비해서 냉철하고 행동력이 좋아서 테토남, 테토녀로 보이기 쉽고 자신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인간관계에서도 연애를 할 때도 선택해야 하거나 결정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신이 의도하지 않아도 상대에게 확신을 주는 강단 있는 말과 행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신감 있어 보인다거나 카리스마가 있어 보일 때가 많아요. 금으로 태어난 분들은 단단한 쇠처럼 심지가 단단해서 한 번 마음을 먹으면 끝을 본다거나 타협이 잘 안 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연인 입장에서 그런 면이 힘들게 느껴질 수 있어요. 연애를 할 때나 가정을 유지해 나갈 때 서로가 유연한 마음으로 소통을 하면서 끊임없이 맞춰가야 하는데 금일간 분들은 단단하게 굳혀있는 쇳덩어리처럼 태도나 마음이 잘 변하지를 않아요. 특히 이런 식으로 금이 깔려 있으면 땅속 깊이 박혀있는 철근처럼 심지가 매우 강한 스타일로 연인 관계에서 양보하거나 상대에 맞춰가는 기질이 약해 장기적인 연애를 생각한다면 자신보다 유연하고 정면 승부를 피하는 연인을 만나는 게 좋고, 금일간으로 태어났다고 해도 수행이 들어와 있다면 처세술이 발달하고 부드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이나 주장을 부드럽게 말로 옮기는 스킬이 발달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연애를 시작하거나 유지하는 게 괜찮기도 합니다. 물론 금행 수행으로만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팔자라면 자신의 주장과 할 말만 연인에게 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타인의 말과 사회적인 시선 이런 것에 맞춰서 스프링처럼 유연함과 단단함을 동시에 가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심지를 유연하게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